수민 씨, 나 먼저 갈게.
수고하셨습니다. 먼저 가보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너무 바빠갖고 한 끼도 못 먹었어. 배고파. 오늘 뭐 먹지? 오늘 기름질 좀 해야 되는데 요즘. 오늘 소고기? 소고기 한번 먹을까요, 오늘? 오랜만에? 대박인데? 근데 이거 집에서 먹으면 또 귀찮잖아. 그쵸? 집에서 먹을까요? 아니면은 식당으로? 요즘 무한리필 식당이 얼마나 잘 돼 있는데 서비스 해주지. 고기 종류 많지. 양 푸짐하지. 무조건 밖에서 먹는 게 이득입니다. 식당으로 오세요. 여러분, 밖으로 나와. 아우, 아우. 식당으로 오세요. 네. 집에서 먹는 게 최고예요. 집에서 먹으면 이렇게 편안하게 나의 본연의 모습을 찾아가지고 안경도 끼고 이거. 또 여자들은 집에서 이거 메이크업 싹 지우고 앞머리 까면은 자유분방함에도 말을 못해요. 이렇게 해가지고 딱 수면 바지 입고 내가 원하는 부위에 딱 원하는 종류만 고기를 사가지고 부담 없이 먹으니까 좋잖아. 이거 두 개 다 맞는 말 같은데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밖이 무조건 이득입니다. 식당으로 와요. 식당에서 만나요. 집으로 와. Come back home, come back home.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 내가 아유 고민이 너무 되는데, 이거는 모르겠다. 이거 여러분 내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는. 따라라라라 따라라라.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일상에서 생기는 작은 호기심까지 해결해드리는 호기심 해결 요정 이수민입니다. 늘 식당 가면 하는 말 중에 이 돈이면 집에서 더 저렴하게 즐길 수 있는데 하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그런 사람, 누구? 바로 나야 나. 그런데 또 한편에서는 아니야, 만들어 먹은 게 더 돈 들어 하는 분들 계시죠. 그래서 제가 오늘 나왔습니다. 오늘 제 자를 두 개로 이렇게 분리를 해서 한 자는 집에서 직접 한우를 쇼핑을 해서 제가 만들어서 먹어보고요. 또 하나의 자는 한우 무한리필 식당으로 가서 한번 제가 직접 식사를 하면서 가성비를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욕구볼만 제가 끝까지 책임지면서 해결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지금부터 함께 따라가시죠. 빨리빨리 미 들어와. 따라. 지금이야. 빨리 와. <laughs> 가자. 직접 마트에서 고기를 좀 구매를 해서 집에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종류가 많은데 일단 제가 먹고 싶은 종류의 고기랑 그리고 또 같이 곁들일 야채들, 채소들을 함께 구매를 해볼게요. 버섯, 깻잎이랑 상추 하나씩 이렇게. 파채! 한우 부채살! 1등급이에요, 여러분. 1등급 플러스! 어떡해? 창원TV 괜찮겠어요? 아, 피디님 제 말 들려요? <laughs> 꽃등심? 꽃등심 먹을까? 좋다. 뭐하지? 이거 좋다. 이거 어때요, 여러분? 헉, 완전 커. 이것도 한 1인분 정도 1등급으로 꽃등심. 계산대에 오르는 저희 바구니. 피디님, 저에게 법카가 있습니다. 카드 주시죠. <laughs> 나 여기 화면 안 볼란다.
53,450.
네, 알겠습니다. 피디님 사랑합니다. 어떡해, 대박! 왔어요, 여러분. 왔습니다. 아, 묘한 이 긴장감. 무한리필집에 벌써 고기 냄새가 솔솔 납니다. 사장님! 기대가 됩니다. 제가 얼마나 먹을 수 있을지 오늘 약간 긴장돼요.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이렇게 먹어요? 와, 이만큼 제가 이거 오늘 얼마나 먹을 수 있을지 걱정이 좀 되는데 먹어보겠습니다. 올려서 김밥 먹어볼게요. 정치 뼈박이. 너무 맛있다. 확실히 좀 부위가 다양하게 있으니까 좋네요. 골라 먹는 맛이 있네. 사실 집에서 먹으면 이제 한정되게 먹어야 되잖아요. 진짜 배부르다. 다 먹었어요. 진짜 잘 먹었다. 와. 사장님, 계산해주세요. 피디님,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창원TV 화이팅! 네, 이제 집에서 편안하게 고기를 먹어봅시다. 이거 오늘 사온 재료들이요. 이 한우를 이용을 해서 이 채소들을 이제 정리를 좀 해야 돼. 깻잎이랑 두 개.
오늘 저희가 준비해온 꽃등심하고 부채살. 역시 집에서 고기를 먹어줘야지. 큐! 아우, 좋다 좋다. 약간 오늘 하루를 보상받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좀 나만의 힐링 타임을 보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공감? 공감하시지 않으십니까? 한 개씩 올릴 거야. 소금. 아, 요즘 미세먼지가 너무 많아서 아우! <laughs> 밖에 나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 집이 최고예요. 고추냉이를 이렇게 올려주고. 와. 아, 집에서 먹으니까 솔직히 남 눈치 안 보는 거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인정? 인정. 대박. 마지막 한 점. 귀찮아. 좀 이따 치면 되지. 이거 쉴까? 잘 먹었습니다. 역시 집에서 먹는 게 짱이야. 여러분, 집에서 혼밥하는 게 짱입니다. 최고. 집으로 오세요. 욕구불만 첫 번째 과제, 한우 어디서 먹어볼래? 라는 주제로 저희가 실험을 좀 진행을 해보았는데요. 첫 번째는 직접 구매를 해서 집에서 조리해서 먹는 것과 저희가 무한리필집을 선택을 해서 식당을 좀 방문을 했었잖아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좀 어떠실까요? 저희가 좀 먹어보니까 저희가 좀 가성비를 계산을 해서 밖에서 마트에서 구매를 한 게 사실은 조금 더 비쌌지만 집에서 먹다 보니까 이 남들은 절대 이 알 수 없는 나만의 공간에서 편안하게 즐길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내가 원하는 부위만 딱 골라서 적당하게 딱 기분 좋게 먹을 수 있다는 점, 이런 거 너무 좋았거든요. 그런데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은 조리하는 과정부터 먹고 치워야 하는 점, 이런 거는 사실 좀 귀찮죠. 그런데 식당에 가서 먹어봤더니 다양한 부위에 조금 더 저렴하고 가성비 좋게 이렇게 한우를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또 이게 무한리필집이라 그런지 뭔가 내 배를 가득 채워야 될 것만 같은, 막 리필을 외쳐야 될 것만 같은 그런 좀 부담감이 조금 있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두 가지 실험을 해봤는데 여러분의 생각이 정말 궁금합니다. 여러분들은 한우 어디서 드시겠습니까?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 욕구불만 첫 번째 실험은 저희는 성공입니다. 성공!
사소한 궁금증이나 좀 말 못할 고민들 욕구불만으로 언제든지 제보해주세요. 제가 호기심 해결 요정 이수민으로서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시원하게 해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